That's what you said, girl, you changed your mind.
따단. 따단. 하이드 파크도 예쁘겠다.
거기 근데 존나 커서.
맞아. 나 거기 한 바퀴 돌았었잖아. <laughs> Squirrel.
아, 사진 찍으란다. 여보세요? 어디일까? 그린파크.
나 빵 있는데 너 먹을래?
어? 여기
개 귀여워, 미친. 아니, 저렇게 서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안녕.
어이구. 쟤 약간 얘 혼혈이다.
여기도 왔어. 여기 왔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뭘 성공해?
가자!
안돼, 안돼.
멀리 가는데.
Gone. Bye.
<laughs> 또 저기 개 많다. 맛있니? 내가 준 크로와상 맛있니? <laughs> 먹는 거 봐. 지금
Unboxing in Green Park.
In Green Park.
라라라. 짠.
와, 정말 서민경 깔이시고.
It is quite pretty, isn't it?
Yeah, it's quite pretty. It's not quite. It's very pretty. 그 목도리 샀다고 가방을 버리시는 건가요? 어, 룩북. <laughs> 어, 그거는 더 뭔가, 아, 아닌가? 오. 따뜻하세요?
아직 모르겠어요. <laughs>
자, 이게 얼마나냐면 서민경 씨 키만 합니다.
끝.
끝. 해가 지가 져가고 있고요. What time is it now?
Maybe
It's not make sense. 뚜루루루. 헉, 노을 봐. This is sunset. I'm lonely. I'm lonely. I'm lonely.
동영상이야? 쌍진즘 쌍진제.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나 혹시?
너무 좋다.
렴이 말지. <laughs> 이곳 너무 예쁘다. 저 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다.
Yeah, but what happened?
아, 감동이다.
Never see each other.
가자.
Kill each other.
오늘 선글라스를 들고 오지 않았다. 눈이 부시다. 신발 안 신기 진짜 잘했다.
나 어쩌냐.
왜?
흰 신발이라서.
나 바지 무겁다.
왜 이렇게 웃기지? 귀여워.
이게 언니 역대급이다 지금. 나도 강아지처럼 막 뛰어다니고 싶어.
언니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
You know what I'm saying?
와. 야, 너.
Hiya.
이 자세 너무 웃기지 않아? 사자칼 나오는 그거 같은데? 너무 오만 거 다 붙어서 그래.
아니 저기 동전이 정말
단풍 날리는 샷.
그거 그 부메랑으로 해야 이쁜 거 거.
이렇게 하는
아, 아니다. 역방향 재생.
나 못 뿌려. 그리고 이쪽으로도 좀 뿌려줘.
나 안 보여 여기가.
넘쳤어.
오케이.
No.
No. Oh my gosh. And also Daniel too.
알겠다. 아니야, 다 뿌려야 맛있어.
알바생 빡치겠다.
안 돼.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해? 오징어 같아. 손가락. 왜 욕을 하시고 그러세요?
삶으면 그럼 탄탄면 먹으러 가자. 데려가고 싶어. Dancing on the glass.
뭔 소스야? 머스타드?
Garlic.
자기 노래를 만들었대. 근데 노래를 보내줬는데 그게
아니, 이거 반응이 너무 귀여워.
스토커야, 스토커.
그러니까 저 언니 스토커야.
스토커야.
맞아, 올렸잖아. 맨날 나 생각난다고.
스토커라고. 전 그래서 DM 하다가 그 영.
혹시 내 교통카드.
Are you joking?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난다.
아, 이 비트 어떨 거야? 후추를 여기다가 요렇게럼 싹 넣어주고.
얘는 안 보여.
Gosh, we did it! 그만 끌어, 너 이제.
Regent Street, St James's.
저 V 뭐야? Seven 뭐야?
엄마 다시
샀습니다. 요거를 뜯어야 하나 봐요. 겐데. 너무 예쁘다.
겐데.
너무 예쁘다.
완전 Music is my life인데요?
이거를 샀습니다.
깔끔하다. 얇고.
여기에는 그리고 이게 들어있.
오, 충전기.
충전기랑 이거는 AX, AUX인가 AXU인가. 아무튼 이거 연결해서 들을 수 있는 거고요.
아, 컴퓨터로?
네네네. 이어폰 단자에. 이거는 자석으로 돼 있습니다. 돼 있고.
다시 원상복귀.
엥 정말. 아, 왜 이따구로.
왜?
아주알리.